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글로벌 반도체 장비 매출이 인공지능 AI 인프라 확장과 고대역폭 메모리 HBM 수요 급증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사 퍼센트 급증한 삼백삼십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 분기에 비해서도 삼 퍼센트 증가한 수치로 올해 상반기 누적 매출은 육백오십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시장 개요, 에이아이가 이끄는 폭발적 수요. 이번 성장은 AI 학습 및 추론에 필수적인 첨단 로직 칩과 HBM 관련 장비 투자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데 따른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AI 시대 본격화로 데이터 처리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면서 반도체 기업들이 생산 능력을 확충하기 위해 공격적인 설비 투자에 나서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전통적인 디램 및 낸드플래시 시장의 성장 둔화 속에서 에이치비엠과 같은 고부가가치 메모리로의 전환이 가속화되는 점이 장비 수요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신규 반도체 생산시설 착공이 이어지고 장비 인도 물량이 확대된 것도 주요 성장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지역별 흐름, 아시아로 기운 무게추. 이 분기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시장의 무게추는 아시아로 완전히 쏠린 모습입니다. 중국, 대만, 한국, 일본 네 개국의 장비 매출 합계는 이백팔십칠억 이천만 달러로 전 세계 시장의 팔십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첨단 로직 및 HBM 생산에 필요한 대부분의 설비 투자가 아시아에 집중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동아시아 집중 현상이 심화하면서 과거 시장을 주도했던 유럽과 북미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에이아이용 지피유와 HBM 생산 생태계가 동아시아에 집중되면서 이 지역의 중요성이 앞으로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주요 국가별 순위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중국 백십삼억 육천만 달러를 기록하며 일 위 자리를 지켰으나 전년 동기 대비 칠 퍼센트 감소하며 유일하게 역성장했습니다. 대만 AI 파운드리 및 HBM 증설에 힘입어 전년 대비 백이십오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성장률을 기록, 팔십칠억 칠천만 달러의 매출로 한국을 제치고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한국 오십구억 일천만 달러의 매출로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성장했으나 대만의 폭발적인 성장세에 밀려 삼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이번 실적은 에이아이가 반도체 산업 지형도를 얼마나 빠르고 급격하게 바꾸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결과로 향후 글로벌 반도체 패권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